잘 먹겠습니다. 그냥 드시죠.
아, 예.
예, 감사합니다. 예, 국부터 한번 떠먹어볼까요? 뭇국.
<laughs> 이 깨소금 좀 치고, 깨소금 좀 치고, 예.
에헤이. 어? 깨소금도 쳐요? 오, 희한하네.
고춧가루도 취향에 맞으면 좀 치고,
고춧가루도요? 오케이. 고춧가루도 치고.
예.
아, 이렇게 마지막에.
예.
아, 이거 엄청 다네요.
무가 달아가지고,
누가 보면 설탕 넣는 줄 알겠어. 와, 무가 이렇게 다냐. 응?
자자자, 그래도 이번 식탁의 하이라이트는 가오리찜이죠. 부산에서 건축일 할 때부터 즐겨 드신 음식이라고 하는데 산중에서 뭐 그야말로 특식 아닙니까?
이거 한번 잡숴봐.
근데 <laughs> 아버지, 자, 근데 죄송한데, 그래서 아까부터 계속 머릿속이 막 <laughs> 복잡한 거예요.
예. 예.
아, 이 말씀을 드려야 되나?
아,
제가 정확하게 기억하는데요.
어,
27살 때 이 같은 음식을 먹고 제가 체해가지고 다 개연해가지고 난리가 난 적이 있거든요, 한번.
어, 예. 어. 그래서 입에도 안 대신다.
그 뒤로 이 관련 음식을 전혀 못 먹어요.
우리는 그냥 뭐 손으로 잡아먹는다.
야, 진짜 좋아하시네요.
나는 오래 있을수록 좋거든, 이게. 한 일주일 있다 먹으면 내 적성에 딱 맞겠네.
일주일 더.
한 일주일 나누면 코가 딱 싸지.
아, 어우, 야, 얄궂다.
눈물이 끄렁끄렁하고. <laughs>
<laughs> 눈물이 그렁그렁할 정도예요?
네.
오! 이거는요? 이거.
꼬리도 먹죠.
이 가시를요? 어? 가시도요?
나는 먹어요. 가시도 그냥 먹어요.
오호. 야, 이 도깨비 방망이 같기도 하고.
응.
가시 조심, 가시, 가시, 가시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아, 진짜, 진짜 좋아하신다. 제가요, 뭐, 나는 자연이다 이 프로그램을 한 지가 벌써 12년이거든요.
네.
뭐, 별의별 거 다 먹었습니다. 근데 뭐 제가 이걸 가릴 일이 있겠습니까? 한번 깜깜 먹어봐야지.
예, 뭐 배탈 나서 한번 크게 고생한 음식이지만 자연인의 성의에 용기를 내보는데 어때, 괜찮아요?
괜찮은데요? 응? 씹으면 씹을수록 약간 고소한 느낌이 나네요.
네.
생각보다 쪼는 건 없죠.
네.
굉장히 부드러워서 사르르르르.
응.
어이, 그것까지 올려가지고. <laughs> 아니, 누가 보면 원래 잘 먹던 사람인 줄 알겠네. 아이고, 좋아요. 어쨌든 안 좋은 기억을 떨쳤으니까 다행입니다. 그럼 됐죠. 아유, 그 덕에 자연인도 한결 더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어요. 그죠? 그거면 됐습니다.